이곳은 지난번 제주도 대재앙급 폭락 전원주택단지 내륙편 정도 되어 보이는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예쁜 집들과 넓은 연못, 그리고 주변 주택과 텃밭 등 모든 토지와 모든 주택이 매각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금액은 더 떨어질 여지가 있어 대폭락이 예상되는 물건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지난번 제주도 물건의 경우 피해를 보게 되는 임차인들이 있었지만 이번 경우에는 불행 중 다행으로 모든 주택에 임차인이 없어 보증금 피해를 입는 경우는 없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경사가 거의 없는 곳이고요. 포근하고 단독적인 느낌이 드는 점이 장점일 수는 있겠는데요. 어떤 분께는 오히려 이 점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반대로 단점일 수도 있겠습니다. 집집마다 동간거리는 좀 있는 편이어서 너무 가깝지 않은 점이 괜찮아 보이고요. 마당과 도로, 연못까지 관리는 잘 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집과 단지 내 조경을 봤을 때는 참 예쁜 전원주택 단지다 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주택은 사용 승인일 기준 6년에서 8년 정도 지난 집으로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이곳의 모든 집들은 공짜 수준까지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시내권도 그리 멀지 않은 시 외곽으로 가까운 이마트는 차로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생활이 불편한 곳도 아니었어요. 단지 초입 맨 앞부터 같은 모양으로 지은 주택 총 4채 중 3채는 한 필지의 대지 390평에 각각 39평의 2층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지도에 보이는 대로 한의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도 한 채 있습니다. 맨 뒷집은 대지 152평 단독 필지의 주택의 면적은 다른 집과 같이 39평 2층 주택이 지어져 있어요. 같은 모양의 주택 4채 모두 일반 목구조로 지은 집이고요. 목구조 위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1층 내부 도면입니다. 이건 2층 도면이고요. 박공형 지붕의 높은 쪽 공간만을 활용한 것 같은 구조입니다. 주택의 면적에 비해 공간의 다양함은 조금 덜해 보이긴 하네요. 뒤로는 넓은 연못도 아주 멋들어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전, 면적은 485평으로 현재 농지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시 농취증이 필요하겠고요. 원상복구 조건으로 발급될 가능성이 크지만 해당 관청에 문의를 해봐야 확실히 알 수 있겠습니다. 만약 조건부 발급이라면 유찰의 사유가 될 수 있겠죠.
연못 뒤로는 거대한 면적의 대지 1434평이 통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에 1번과 2번 건물이 두 채 있습니다. 1번의 경우 총 면적 47평의 2층 집으로 1층 34평, 2층 13평으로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일부 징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 도면입니다. 2층 도면이에요. 2층에는 넓은 베란다가 있어 활용도와 전망이 아주 좋겠습니다. 2번 주택의 경우 총 면적 83평의 2층 주택으로 1층 66평, 2층 17평으로 되어 있고요. 경량 철골 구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외부를 보면 수출용 컨테이너 여러 칸을 이어붙여 만든 컨테이너 하우스로 보입니다. 1층 내부 도면입니다. 거실이 웬만한 집 한 채 면적인 것 같네요. 현관이 왼쪽과 오른쪽 각각 한 개씩 있는 모양입니다. 2층 도면이고요. 1층의 거실 공간처럼 넓은 베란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산에 가려 연못 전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 2번 컨테이너 하우스의 경우 1번 집보다 텃밭이며 하우스, 주차 공간 등 대지를 더 넓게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밖에 단지 내 도로의 경우 국유지 구거와 다수의 물건 토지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로 일괄 매각이므로 도로 문제 없겠고요. 좌측 산 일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임야 717평으로 다른 필지들 모두 자연 녹지 지역이나 임야 부분만 보전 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자연 녹지 지역보다 개발행위 제한이 더 많아 주택만 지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공장이나 창고는 불가능에 가까운 땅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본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10월 17일 화요일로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11월 21일 화요일 예정이 되겠네요. 주소는 충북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문동리 130번 일대고요. 건물과 토지 전부 일괄로 매각하는 물건입니다. 덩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 금액이 아주 큰데요. 최초 감정가는 27억, 현재 1회 유찰되어 22억으로 떨어졌으나 한 번 더 유찰이 되었을 때는 17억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10억이나 떨어진 금액인데요. 워낙 덩어리가 커서 떨어져도 17억이네요. 감정가 기준 건물 전체 가격은 총 8억으로 한 번 더 유찰된 17억은 건물값 전부 0원에 땅값 마이너스 2억 수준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경매 신청 채권자의 경우 아주 적은 원금만을 회수하게 되는 상황이 되겠고요. 현재 주택 전부 채권자가 점유하고 있으며 별도의 임대차 계약은 없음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 등의 문제는 없는 물건인데요. 개별로 매각에 나왔다면 한 건 한 건 해결이 되었을 텐데요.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 덩어리가 너무 커 시도조차 하기 힘들어 언제 얼마에 낙찰이 될지도 궁금한 물건입니다. 이번 매각에서 제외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건물에 딸려있는 차고와 비닐하우스, 견사 등이 매각에서 제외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택 초입에 보이는 물탱크가 매각에서 제외되는 점은 수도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확인이 꼭 필요해 보이네요. 물건 옆에는 새로 집을 짓고 있는 택지가 보이고요. 지금도 공사 중인 곳이 몇 군데 있어 보입니다. 멀리 보이는 대로는 고속도로였어요. 단지 내 첫 번째 집에서 500m 떨어져 있지만 은근히 고속도로 소음이 느껴지는 위치였습니다. 그 밖에 눈에 띄는 개발 호재는 확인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좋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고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이에요.